사백육십 번째 시가 되겠습니다. 슬픈 영혼이 세균보다 더 세다. 딱 제목 보니까 벌써 가슴 아픈 얘기죠. 영혼이 슬퍼지면 희망 호르몬이 빠지면서 육체, 육체의 면역력이 급격히 떨어진다고 한다. 웬만한 세균의 침입에도 견뎌낼 수 있는 몸의 저항력이 백기를 든 셈이다. 영혼을 슬프게 하는 그대, 세균보다 더 독하니 자부심으로 우쭐해도 하나도 괜찮지 않습니다. 삼 번 읽어보겠습니다. 영혼을 슬프게 하지 마십시오. 자신의 영혼도 타인의 영혼도 슬프게 만들지 마세요. 따라서 갑질하는 그대는 악마와 같은 존재입니다. 자신의 근거 없는 만족을 위해 남을 괴롭히는 걸 즐기는 못된 그대는 갑질하는 순간 자신의 영혼마저 병들게 슬프게 만드는 것입니다. 갑질해서 뭘 얼마를 더 얻어내려 하는 겁니까? 대체 뭘 더 기대하는 거죠? 화를 내봐서 아시죠? 화를 내는 순간 남도 죽이지만 동시에 나도 죽인다는 느낌 드신 적 없나요? 영혼이 슬퍼지면 희망 호르몬이 빠지면서 육체의 면역력이 급격히 떨어진다고 한다. 웬만한 세균의 침입에도 견뎌낼 수 있는 몸의 저항력이 백기를 든 셈이다. 영혼을 슬프게 하는 그대, 세균보다 더 독하니 자부심으로 우쭐해도 하나도 괜찮지 않습니다.